게임 속에서 하나로 뭉치는 시간 슈퍼 아이돌 리그. 大家好，我是슈신. 보고 싶었습니다, 여러분. 오랜만에 슈퍼 아이돌 리그로 인사를 드립니다.
상관없어요.
没有关系的。
죽었어! 와, 힐!
啊，治疗，
와! 와!
好可惜没有杀掉，
방금, 와, 잘했죠?
사실 더 있었는데.
아, 못 들어오잖아요.
他们都不敢进来，虽然小兵很多，就是
미니언이 많은데도. 무섭다는 거거든. 그럼 천천히 밀까? 아니면 어떻게 빨리 해서 그냥 아주 그냥 묵사발을 내버릴까요? 모기들이 날 잘 물어요. 오용이어서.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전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아, 이 고양이 귀 떼어졌어요. 가짜인가? 아이스크림은 그때마다 다른데 웬만하면 초코 먹어요. 근데 베스킨 거는 무조건 민트 초코. 자, 천익씨.
参一，
화장실 간다며. 사천 가보고 싶어요, 저도.
四川 我也想去，我没有去过四川吗？
우리 사천은 안 가봤나? 사천이 쓰촨성이에요?
四川，
그거 맞아요? 안 가본 것 같은데? 이래놓고 막 가봤던 거 아니야?
然后是不是去过呢？
<laughs> 거기 가서 막 공연 막 15번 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?
你们是不是在四川开了15次演唱会这样的？
큰일인데, 이거.
这样的话，어 가보셨다는데요, 팬분들이.
편집도 안 되는데. 에? 가봤다고?
我去过吗？
아니야, 내 기억은 안 가봤어.
我
이거 곤란한데, 이러면. 이제니까 뭐 이제 Q 정도는 피해줄 수 있어요. 간단하잖아요.
EQ 技能我还是可以躲的，简单简单
간단하잖아요. 예. 젠딴.
简单，
아, 지금 7, 진짜 뭐 이러면 곤란한데?
很多人头。
찬익씨!
参议，
마이크 지금은 고쳐야 돼요!
麦克风要改，修一下，
에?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还是可以的，还是可以的。哎，我躲一下 Q 技能，
Q 피하고. 와! 무빙 봤어요?
看到走位了吗？
찬익씨!
参议，没有看到走位，
무빙 봤어, 안 봤어? 딴 얘기해. 야! 무빙 봤어? 와. 미쳤는데?
疯了呀，真的。
나 이거 곤란한데, 이렇게 잘하면? 방금 뒤에서 딜 계속 넣는 거 봤죠?
못 봤어요.
못 봤어요?
刚刚一直说说，那我们抽一下。
뽑아보겠습니다. 아, 롤 피규어.
啊，是英雄联盟的手办，
좋은 건가요?
好的吗？
제일 좋은 거예요?
抽了一个最好的，
역시 될 놈은 됐나 봅니다.
啊，这是最好的，
제일 좋은 거예요? 오, 진짜 나 그거 뽑은 거야?
我就抽了一个最好的，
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나 이런 거 없는데?
没有这样 的，我没有这样的运气。
운이 없는데 이런 거에? 뭐 뽑혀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? 비싸요?
这个很贵吗？
오. 짠.
오.
제일 좋은 거 탔어요, 여러분. 무엇이든 맞춰 보세훈 미니게임 시간입니다. 네. 네. 근데 무서운 건 없잖아. 어우, 씨.
没有可怕的吧？
아, 왜 물이 있어요?
为什么有水？
아. 어? 곤란한데? 젤리 아니야, 젤리?
啊！
아니, 아직 정답한 거 아니에요. 기다려요.
然后事先猜的是软糖，那我们看一下是什么？
아니, 뭐예요?
这是什么？
아, 우동이에요?
大家看一下，是乌冬。
벌칙, TMI.
先说一个TMI，
아까 그 김치찌개를 먹고 낮에 골프 연습을 했어요. 골프 연습을 하고 샤워하고 이제 여기에 온 겁니다. 제가 오늘 하루 일과를 좀 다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?
打了高尔 夫之后，这个太简单了，
그거 쉽지 않아요? 그쵸? 너무 쉽다. 너무 쉬워.
太简单了。
아, 여기서
给一下小的礼物，
자, 이편한 세상인데요?
是非常，
이게 무슨 소리예요?
这是什么？
누워도 다 보이는 귀차니즘 필수템이라고?
批评，
아, 이렇게 누워도 이렇게 보인다고요?
这躺着都可以看，
이게 미치겠다, 내가.
我要疯掉了，
야, 이 정도까지 지금 우리 사람들이 귀찮아진 거예요?
怕麻烦了吗？
오, <laughs> 느낌 있네.
很有感觉。
아, 이렇게 누워서 딱 보이네.
啊，这样躺着都看得见。
어? 괜찮은 것 같은데? 수세미.
땡 수세미잖아요.
어?
어떤 수세미인데요? 어떤 수세미?
어떤 수세미가 있다고? 아, 금수세미?
是吗？金 洗碗
그러니까 이게 문제야. 이거 수세미 아니야?
철 수세미。
아, 이거 철수세미라고요?
啊，这个是铁洗碗 刷。
아니, 한 번도 닦아본 적이 없으니까. TMI? 아, 이거 TMI도 생각해놔야겠다.
还要想一下 TMI。
야. 내가 내일 뭐 먹을지 알려줄게요.
告
점심 약속이 있는데 청국장을 먹을 거예요. 근데 중국도 청국장이 있나요?
臭 酱。
없어요?
네, 네, 네.
아예? 비싼 것도? 왜요?
한국 음식이니까요.
그런가요? 네가 제일 이뻐?
你最漂亮。
젤리예요? 아, 지금 젤리 너무 먹고 싶었는데.
真的很想吃软糖。已经结束了，
너무 맛있다.
好吃。
좀 먹어봐요. 진짜 맛있어.
哇，
맛있죠? 이어서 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에 답변하는 무엇이든 물어보세훈 시간입니다. 밤을 자주 새는 편인가요? 오빠의 수면의 질은 어떤지 궁금해요. 빨리 잠드는 비법이 있나요? 저도 잠을 잘 못 자요. 네, 수면의 질이 별로 안 좋아요. 끝인데요?
结束了。
여러분, 잠 잘 오는 방법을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. 근데 잠 안 올 때 책을 읽으면 잠이 잘 오더라고. 두 번째,
好，第二个问题，
최근에 특별히 즐거웠거나 힐링이라고 생각되는 일이 있었나요? 최근에
最近
있었어요?
有吗？
갑자기 누군가 이렇게 물어보면 답변할 수 있어요?
저는 답변할 수 있죠.
언제예요?
저는 최근에 김희철님이 샤넬 백을 사셨어요.
어? 희철이 형이?
네.
저도 사줘야 돼?
我也要给你买吗？ <laughs> 아니요, 알겠습니다.
최근이 그런 게 있었는데 정확하네.
아, 네.
진짜 즐거웠어 보여요.
네네네네.
얼마 전 추석이었잖아요. 근데 오랜만에 가족들이 다 모였어요. 딱 이제 맛있는 음식, 집밥 이렇게 막 다 같이 여럿이 먹는데 아, 좋더라고요. 그냥 이 편안함과 응? 그렇더라고요. 드라마 찍는 동안 쉬는 시간에 주로 무엇을 하면서 지내셨나요? 일단 운동을 좀 했던 것 같아요.
在运动，
한강 뛰는 거.
跑汉江周围，
그걸 좀 많이 했고 그거 말고는 뭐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. 매일 빼먹지 않고 꾸준히 하는 일이 있다면, 아, 요즘 비타민 웬만하면 무조건 챙겨 먹으려고 해요.
因为每天是吃中
먹어야 되겠더라고요. 드세요, 여러분들. 어리다고 그러면 안 돼요. 요즘 새로 배운 중국어 있나요?
文吗？
근데 내가 아까 중국어 공부 안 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배운 거 있다 그러면 거짓말 되는 거잖아요.
好呢？
맞죠? 솔직해야 되잖아요, 방송은.
人
기분이 안 좋을 때 어떤 방식으로 기분을 조절하나요? 아니, 기분이 안 좋은데 어떻게 조절을 하겠어요? 근데 이 시간이 좀 지나면 괜찮아지더라고요. 조금만 기다려보세요. 올해 첫눈 오는 날 세훈이는 특별한 계획이 있어.
있어? 근데 첫눈 오는 날 뭐 하나요? 네, 첫눈 오는 날 라방 해달라고 하네요. 알겠습니다. 그거를 딱 첫눈 오는 날 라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내 질문들이 너무 딥한데. 인생에서 꼭 이루어야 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? 이런 질문 잘 안 할 텐데, 우리 팬들.
我们的粉丝不会问这样的问题。
이런 질문 잘 안 하거든요, 우리.
我们的粉丝
거짓말이 아니라 이 질문 제가 다음 방송 시작할 때 이거 하고 할게요. 이건 킵. 이게 성심성의껏 이렇게 답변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막 하면 안 돼요.
问题之后，
무인도에 세 가지 물건을 갖고 갈 수 있다면 무엇을 챙길 건가요? 아니, 현실적으로 그냥 무인도에 간다는 건 뭐예요? 내가 살려고 하는 거잖아. 불이 있어야 되겠죠. 바닥에서 잘 수는 없잖아요.
不能在地上，
텐트 좋은 거.
要非常好的 帐篷，
좋은 걸로. 그래도 거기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.
我要在里面 生活，要非 常好的、非常好的帐。
좋은 걸로. 되게 좋은 걸로. 골프 외에도 좋아하는 운동이 있나요?
除了高尔夫，还有别的，
한강 뛰는 거 말고 풋살을 했었어요. 풋살. 풋살 멤버들은 우리 멤버들도 많이 했어요. 뭐 백현이 형, 뭐 카이, 뭐 수호 형, 이 세 명이랑은 했었어요. 나중에 중국에 오게 된다면 어느 도시로 여행 가고 싶어요? 아니, 상해를 가고 싶어요. 그 하이딜라오가 중국에 가서 하이딜라오 먹고 싶어요. 느낌이 달라.
感觉有 一 点不一样。
안 돼, 안 돼. 연락처 멤버들을 각각 무엇이라고 저장했나요?
然后手机里，
민석이 형부터 민속이 형. 네.
民缩
왜냐면 연습생 때부터 이렇게 불렀었어요. 그리고 그때 연락처 저장해둔 걸 그대로 계속 번호만 바꾸면서 하고 있어요. 준면이 형은 LI 준면이 형, 백현이 형, 아, 그대로.
博钱的就是博钱，
찬열이 형, 그대로 찬열이 형.
灿烈就是 灿烈，
사실 제가 좀 이름을 그대로 적어둬요, 항상.
一 般
정자로 딱, 원래. 카이, 김카이.
开始金 凯，大家都知道，
이거는 다 알고 계세요. 네, 이거는 다 알고 계시고.
保存的，
오늘 다 했어요. 시간이 너무 많아서.
今天都做完了，
어? 이걸 다 했어.
哇，都回答完毕了，
대박이다, 대박. 자, 마지막으로 오직 한 분을 위한 손편지를 적을 건데요. 편지 내용은 비밀이에요. 恭喜,恭喜, 恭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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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恭喜!
恭喜，喜，一，喜，恭喜！
뿜뿜뿜. 아, 마칠 시간이 다 됐네요.
接下来要收尾了，
여러분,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?
大家觉得怎么样？今天的直播？
야, 이거 멘트가 <laughs> 이렇게 되네요. 난 그대로 따라한 거야.
突然 就这样，
어쨌든 혼자 2시간을 라이브로 진행하는 거인데도 불구하고 나름 괜찮았어요. 좋은 밤 되세요. 원!
希望大家度过美好的夜晚，晚安，再见。
안녕!